요거 골덴 자켓 예쁜 아이가 나왔는데 어젯밤에 우리 그 오라버니께서 밤에 우울했는지 왜 난리를 쳐서 그냥 시장에 사람이 오늘 한 명도 안 다니는 거야. 아이, 오빠가 왜 그러시는 것이오. 어? 칼라 핑크 이렇게 두 개예요. 아니 우리 소상공인을 도대체 어떡하라고 그렇게 하시면 오늘 시장에 사람이 안 다녀요. 보세요. 여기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. 이게 말이 돼? 평화시장인데 동대문 이렇게 예쁘게 옷을 만들어가지고 출시를 했는데 사람이 와야지 이거를 보지요. 진짜 못 살겠어. 우리 소상공인 어떡하란 말이야. 응? 이 동대문과 창신동을 좀 살려주세요. 동대문, 응? 어떻게 우리 이 소상공인들은 아이고 한숨이 나오네요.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이 안 와가지고 오늘 그냥 다들 우울했어요. 오라버니가 왜 그러시는 것이오, 오빠가. 이 창신동에서 한 땀 한 땀 만든 이런 스카프도 좀, 아, 그냥 외국 순방할 때 여사님께서 이런 거 입고 쓰고 메고 다 그냥 이렇게 비행기 탈 때 이런 게 하나 쫙 창신동 거 하고 비행기 타봐. 아, 완전히 우리 창신동 이모님들이 그냥 얼마나 한 땀 한 땀 만든 건데 너무 예쁘네. 그죠, 이모님들. 자켓을 놔도 오늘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무도 칭찬해주는 사람도 없었어요. 다들 우리 주변의 분들 다 우울해가지고 힘들어했어요. 우리 소상공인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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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렬이 오빠 기분 나쁘고 뭐 우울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전화는 잘 받으니까 알았죠? 그렇게 밤새 난리 쳐가지고 모든 우리 이모님들이 그냥 우울해가지고 그렇게 있는데 오빠가 이렇게 한번 하는 바람에 얼마나 사람들이 우울한지 알아? 오빠 힘내고 고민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전화는 잘 받으니까요. 이모님들도 주문할 때 연락 주세요. 전화 잘 받을 테니까는요.